얼라이브 3.12 신규 패치 노트, 그리고 더게임 신규 공룡 유출 소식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12 패치 신규 생물 선공개 세 가지 생물이 공개되었는데, 첫 번째 틸라코스밀루스가 얼라이브에도 리메이크되어 출시했습니다. 참고로 이 녀석 고양이과가 아니라 캥거루 같은 유대류입니다. 생긴 게 검치가 달려서 그런지 더게임에서는 검치호랑이 느낌이 강했는데 확실히 여기선 유대류다운 모습으로 디자인된 것 같고, 얘는 민첩 속성의 희귀 등급인데 스킬이 꼴랑 3개? 아니 패시브 하나도 없이 너무 허전한 것 같은데 스킬의 value라도 좋은가? 그것도 아닌 것 같아. 그나마 치감 스킬 위주로 무장은 했네요. 근데 치감 달아줘도 얘랑 그렇게 어울리는 스킬 세트은 아니야. 선지기도 없고 저항력도 별로라 여러모로 아쉽네. 그냥 주머니 사제 암살자 버전? 그런 느낌인데요. 걔는 그래도 패시브 하나라도 있지 얘는 나와도 그렇게 애용할 것 같지가 않아. 하지만 이 틸라코스밀루스의 혼종까지 나와버렸어. 아퀴코밀루스, 아퀼라미무스라는 에픽 혼종과 틸라코스밀루스가 합쳐진 레전더리 민첩 속성의 슈퍼 혼종인데, 재료인 틸라코스밀루스의 치감 위주의 스킬 세트을 물려받았고, 라티파테스처럼 얘도 3회 타격 공격이 있네요. 딜을 낮추고 회피 옵션에다가 선지기도 2개나 가지고 있으니 렉시 같은 bruiser는 갖고 놀겠네. 얘도 근데 저항력이 많이 아쉬운 편이라 tier권에 바로 진입할 급은 아닌 것 같아. 틸라코스밀루스 계열 이쪽은 그러면 걸러도 되나요? 라고 물으면 그건 또 아닌 게 얘가 상위 혼종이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재료로서의 역할은 중요해질 수 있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오늘의 메인 이벤트 스피노톱스 엔젤과 기간트 스피노케라톱스가 합쳐진 에이펙스의 난폭 탄력 속성의 혼종, 이 기습캐의 선지기 평타 그리고 교체 투입 시 파쇄 공격 스킬 물려받았고, 주력기론 광역기인 실드 방관의 모든 효과를 무효로 하고 2배 데미지의 필살기를 꽂는 스킬까지. 얘는 저항도 꽤나 든든하고 최상위권 노려볼만 한데요. 거기다가 유지력까지 챙겼어. 요즘 또 난폭 탄력이 대세인 것 같죠. 상성표랑 예상 tier표 보니까 주로 S급으로 간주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게임 업데이트 관련 새로운 커뮤니티 이벤트가 개편되어 나온다고 하고, 신규 자원 시스템 엠버가 등장합니다. 부족한 DNA를 각 등급별 엠버를 이용해서 채울 수가 있는데, 한정판이거나 구하기 어려운 DNA를 이렇게 자원으로 대체할 수 있는 건 아주 좋은 기능 같죠. 자, 이번엔 더게임 유출 소식입니다. 팔레오 디코에 올라온 내용으론 얼라이브의 케라토 2세대가 더게임에도 역수입될 예정이며, 백악기 캠프에서 활약한 티렉스, 빅 이티와 리틀 이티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얘네 둘은 서로 모녀 관계죠. 빅 이티가 엄마, 리틀 이티가 딸. 스피노에게 내내 털리다가 결국에는 따구리로 스피노를 같이 물리친 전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빅이티, 리틀 이티는 얼라이브도 등장할 예정이라 이렇게 되면 티라노 개체가 원종과 2세대, 렉시와 버크 도우, 93 클래식 티라노, 거기다가 나중에 등장 예정이기까지 한 주니어 티렉스까지 무려 9개체가 존재하게 됩니다. 나중에 리버스 티라노도 나오게 된다면 티라노만 10개의 개체인 거 실화냐? 자, 이렇게 엠버 및 커뮤니티 이벤트가 추가되었다는 내용과 총 3가지의 신규 생물 살펴보았는데 신캐들에 대해 총평을 내려보자면 우선 틸라코스밀루스 고증을 지켜준 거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그의 혼종 아키코밀루스, 얘는 얼핏 보면 틸라코의 특징이 하나도 안 들어간 게 아쉬워. 하다못해 검치라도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없다 보니까 그냥 털 달린 갈리미무스가 생겼는데? 그리고 스피노톱스의 경우 제로였던 기간트 스피노케라톱스 외형이 기간트 스피노에 비해 완전 너프된 상태였어서 그런지 이번에는 어깨에 가시라던가 화려해진 느낌은 있는데 코에 콧뿔이 없어. 이게 마이너스 요소가 되겠네요. 제로는 뿔이 있는데 혼종으로 진화하면 뿔이 사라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 이쯤 되면 루디아는 뿔을 싫어하는 게 정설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이고 저는 다음에 신규 혼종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